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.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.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, 거짓이 아비가 되었습니다. 더 설명할 필요 있나? 어? 트럼프부터 이재명부터 좌빨당부터 더불어 만지는 당, 더불어 추행당, 더불어 고발당, 더불어 해먹는 당, 전라도 사십구 퍼센트 개돼지들 좌빨! 더 설명할 필요 있나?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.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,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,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. 뭐야? 거짓말쟁이들 너희들한테 구원 없다 이 말이야. 계시록이 뭐야? 너희들 천국 못와. 아웃, 영원한 아웃이다 이 말이야.